안녕하세요. 행복이민 에이스엔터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파나마 등 쉬운 영주권이 장점이었던 국가들의 비자법 변경에 따라 투자 없이 영주권 취득이 쉬운 국가를 찾기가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이유로 빠른 영주권 취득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현존하는 가장 빠르고 쉽게 영주권 취득이 가능한 파라과이영주권 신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파라과이영주권은 신청 후 빠르면 삼 주 이내 취득이 가능한 것이 가장 커다란 장점입니다. 파라과이영주권 취득을 하려면 파라과이 국립은행에 약 사천오백 불을 예치해야 합니다. 하지만 영주권 취득 후 예치금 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투자금이 없는 점도 장점입니다. 파라과이영주권을 취득하면 삼 년 뒤에 시민권 취득 신청 자격이 주어지며 파라과이 시민권을 취득하면 쉥겐 조약 국가를 포함한 백사십일 개국의 무비자 입국이 가능합니다. 파라과이는 최근 코로나 이후 독일 이민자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점도 주목해야 할 부분으로 비비씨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독일인에게 발급된 파라과이영주권은 천삼백이십사 건으로 브라질 국적자들 다음으로 많은 수치입니다. 행복지수가 매우 높은 국가 파라과이는 쉽고 빠른 영주권 취득으로 국민연금 환급 신청도 가능합니다. 저렴한 물가, 남미의 심장으로 불리는 파라과이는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볼리비아와 국경이 맞닿아 있으며 수도 아순시온은 상대적으로 치안이 좋은 편입니다. 빠르고 쉬운 파라과이영주권 취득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 가장 빠른 정보력을 자랑하는 백 퍼센트 승인 에이스엔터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